안녕하십니까, 쇼킹부동산입니다. 무주택자가 절실히 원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미친 집값 좀 떨어져서 내 집 마련 좀 하게 해달라는 거죠. 자, 그런데 이런 바람이 생각보다 빨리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영상 전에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동안 영상을 통해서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지만 부동산 가격이 크게 하락하기 위해서는 일단 입주 물량이 늘어나야 되고 2년 전 전세 시세가 굉장히 비싸야 돼요. 자, 그런데 내년과 2024년 상반기까지 이 두 가지가 겹쳐요. 그럼 그런 위태로운 상황에서 최대한 높은 기준금리가 나타나게 되면 부동산 가격은 크게 하락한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일반적으로 기준금리가 1.75% 이상이면 역전세를 위한 금리 조건이 충족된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여기서 더 오르게 되면 더 큰 충격이 발생하게 된다는 부분이죠. 당연하죠. 전세 시장과 매매 시장 모두에 수요 감소, 공급 확대 효과가 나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JP모건이 어제 어떤 이야기를 했냐면요. 한국의 기준금리가 내년 1분기에 2.25%까지 올라간다고 얘기했습니다. 당초에는 내년 말에 2.25%가 올라갈 줄 알았는데 아니다. 그거보다 빠르다. 내년 1월에 2.25%를 본 거죠. 이 정도면은요, 재앙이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오늘은 이 JP모건의 내년 1분기 2.25%보다 좀 더 강한 부분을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과연 2.25%에서 끝날까요? 자, 어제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기준금리가 올랐죠. 1.5%가 됐습니다. 주택 매매 시장에 훈풍이 부는 절묘한 타이밍에서 금리가 올라갔습니다. 이로써 예금금리가 2% 시대가 와요. 자, 원래 기준금리 1.5%면요, 예금금리가 1.8에서 1.9 정도 맞는데 지금 대출금리가 워낙 많이 올라갔고 예대마진에 대한 비난이 커지니까 좀 많이 올려서 예금금리 2% 줄 거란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예금금리는요, 앞자리가 중요해요. 1에서 2로 바뀌잖아요. 그럼 다시 역머니 무브가 일어나게 된다는 부분이죠. 전세 시장에서도 공급 증가 효과가 탁월해요. 자, 그런데 어제 기준금리 올렸는데 오히려 채권금리가 급락했거든요. 왜냐면은 4월 13일 금리 인상 하루 전부터 미국에서 미국 물가가 이제 정점 찍고 내려오는 게 아니냐 이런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왜냐면은 미국에서 3월 CPI가 발표됐는데 사상 최고치 40년 만에 최고치 찍었죠. 그런데 근원 CPI 같은 경우는 전월 대비 상승률이 6개월 만에 크게 둔화되는 모습이 나타났거든요. 그래서 레이얼 브레이너드 Fed 부의장 지명자가 이거 전월 대비 CPI 상승률 둔화가 좋은 소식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물가 정점 가능성을 제기했던 겁니다. 자, 그럼 물가가 정점을 찍고 내려오는 모양새가 나타나면 연준 입장에서는 중립금리 한 2.5% 내외로 보거든요. 이 정도 설정해놓고 그 이후에 통화정책 여유가 생겨서 와, 자산시장에 충격을 줄 만큼의 금리 인상은 안 할 수도 있겠다 이런 기대감이 커졌었다는 거죠.
자, 그리고 어젯밤 다시 급등했습니다. 미국 10년물 금리 2.82%로 다시 최근 1년 사이에 가장 높은 수치를 갱신을 했습니다. 한국 국채금리 다시 뛰어서요. 10년물 같은 경우는 3.3%를 넘었네요. 자, 왜 이렇게 채권금리가 뛰었냐? 채권 가격이 떨어지면서 금리가 올라갔다는 부분이죠. 한마디로 인플레이션 정점에 대한 회의론이 다시 생긴 겁니다. 미국에서 3월 수입물가 지수가 발표됐는데 11년 만에 최대폭으로 상승을 했답니다. 전월 대비해서는 2.6%, 그리고 전년 동월 대비해서는 10.2%라는 거죠. 야, 물가가 정점이라는데 수입 물가가 왜 최대폭 상승이냐, 전월 대비. 그래서 존 윌리엄스 뉴욕 연방준비은행 총재는요, 인플레이션 고점에 도달했는지 확실하지 않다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러면서 중립금리 이상으로 가야 할 수 있다는 부분을 언급을 한 거죠. 금리를 단기간에 빠르게 더 많이 올리겠다는 뜻입니다. 근데 한국도 어제 수출입 물가 동향이 발표됐습니다. 이게 금리 인상에 묻혀서 별로 이슈가 안 됐는데요. 수입 물가가요, 전월 대비 7.3% 상승했어요. 전년 동월 대비가 아니라 전월 대비 7.3%고요. 전년 동월 대비는 무려 35.5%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전년 동월 대비로는 1971년에 이후 최고치고요. 전월 상승률은 13년 만에 최고치였어요. 이런 상황에서 물가 안정을 기대하기 어렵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물가를 전망할 때 체크해야 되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휘발유 가격과 원달러 환율이에요. 근데 이 두 가지 모두 다 전년 동월 대비 굉장히 가파르게 상승을 했죠. 자, 이런 이유 때문에 어제 한국은행 금통위에서도요, 올해 4% 수준의 물가 불안 가능성을 제기를 한 겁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물가가 높네. 한국의 물가 안정 목표제 2%잖아요. 4% 수준에서 왔다 갔다 한다면은 당연히 중립금리 수준이라고 할 수 있는 기준금리 1.75%는 물론이고 그 이상도 염두를 해야 된다. 그래서 이런 상황이 고금리의 장기화를 부른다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JP모건의 전망도 무섭지만 그 이상도 가능하다는 것을 고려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럼 3월 수입 물가가 왜 뛰었냐? 다 아시죠? 우크라이나 사태로 밀과 그리고 천연가스, 원유 가격이 급등합니다. 식량 원자재와 에너지 원자재 가격 급등세가 나타나는데, 그럼 빨리 이 사태가 끝이 나야 되는데 지금 빨리 끝날 가능성이 적어 보여요. 어제 백악관에서 전쟁 장기화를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면서 우크라이나 사태가 수개월에서 수년간 소요될 거, 얼마 전에 나토 사무총장이 했던 이야기랑 비슷한 이야기를 했다는 거죠. 이 사태가 끝이 안 나면요, 에너지 원자재 가격 안정이 어려워요. 지금 잠깐 유가가 떨어졌던 거는 중국의 무식한 봉쇄 덕분이지 이게 근본적인 해결책은 아니라는 겁니다.
자, 이런 상황을 반영한 듯 Fed가 연속해서 세 차례 빅 샷을 날릴 것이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5월달, 6월달, 7월달에 다 0.5%포인트 올려서 7월 정도 되면은 기준금리가 2%가 될 것이다 보는 부분이죠. 자, 저희가 얼마 전에 소개해드렸잖아요. 비둘기파는 올해 두 차례 정도 빅 샷을 주장하고 있고 매파는 올해 최대 6차례까지 빅 샷을 주장하고 있는데, 자, 이게 보통 중간값에서 합의가 될 것이다. 그러면 연 4차례 빅 샷이 가능하고 4차례 빅 샷을 달성하면 연말 금리가 3%, 한국은 좋든 싫든 연말 기준금리가 2.25%가 되는데 벌써 3차례까지는 시장에서 반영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런 수입 물가에 따른 물가 불안세가 지속되면은 제가 볼 때는 4차례 금리, 4차례 빅 샷도 충분해 보입니다. 자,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런 말씀하시는 분들 많이 계셨거든요. 야, 대한민국 자영업자 부채가 너무 많아서 금리 못 올린다. 봐봐. 887조의 자영업자 부채 금리 올리면 이 사람들 어쩌라고. 코로나19의 타격도 큰데 어제 금리 올렸을 때요, 인수위원회에서 금융당국과 긴급 회동을 가졌습니다. 왜냐면은 금리 인상에 따른 취약계층의 어려운 부분을 최소화시킬 부분이 있다는 거죠. 자, 근데 이거는요, 금리를 안 올려서 대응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에요. 이주열 한국은행 총재도 이런 부분을 여러 차례 강조를 했습니다. 금리 인상에 따른 취약차주의 부담 증가는요, 통화정책, 금리를 낮춰서 대응하는 게 아니라 금리는 그냥 거시경제를 보고 계속해서 올려나가고요, 정부가 재정정책을 통해서 지원해야 되는 부분이라고 여러 차례 못을 박았습니다. 그래서 금리를 이 사람들 때문에 못 올리는 게 아니라 차기 정부에서 취약계층의 이자 부담 증가에 대한 재정 지원 정책이 나올 거라는 부분이죠. 이건 여러분들 절대 착각하시면 안 돼요. 자, 금리 인상할 때마다 나오는 빠지지 않는 기사, 바로 영끌러에 대한 우려죠. 자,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크게 올라가게 되면 영끌, 빚투족이 비상이더라. 특히 주택시장에서 빚으로 이제 주택 매수하시는 분들 많이 계신데, 대한민국 주택 관련 대출이 대부분 변동금리예요. 고정금리라 해도 대부분 5년 고정금리고 그 이후엔 변동금리가 적용됩니다. 근데 저는 이렇게 말씀드려요. 영끌에서 내 집 마련하는 분들은 크게 걱정 안 해도 됩니다. 왜냐면은 이자 부담 늘어난다고 가족이 사는 집 파는 사람 없거든요. 그리고 워낙 정부에서 강력한 규제를, 대출 규제를 적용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자금 있는 사람한테 대출해줬기 때문에 감당할 수 있다고 보는 거예요. 자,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영끌로 갭 투자한 사람들이 문제가 된다는 거죠. 자, 2020년부터 2021년 초까지 영끌 갭 투자자가 크게 늘었습니다. 자, 이 사람들 어떤 식으로 갭 투자했을까요?
자, 먼저 자기가 갖고 있는 재산이 있죠. 근데 집 살 정도는 아니에요. 그러면 여기에 신용대출을 끌었습니다. 부부가 각각 소득의 200%까지 신용대출 확보하고 연금과 보험도 뭐 전부 다 담보대출을 받아서 자산을 늘려요. 여기에 전세보증금을 땡겨서 최대한 레버리지 효과를 극대화시키게 됩니다. 그러면은 보유자산이 다 여기 있고 고가주택이 있으면 당연히 전세자금 대출 안 되거든요. 본인은 월세집에 거주를 해요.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자, 물론 이런 영끌 투자자한테 이자 부담 증가 자체는 크게 문제가 안 됩니다. 예를 들어 3억의 신용대출을 받았어요. 대출 받을 때 금리가 1.7%였는데 3.7%로 껑충 뛰어오릅니다. 이자 부담이 42만 원에서 92만 원으로 올라가요. 자, 월세도 내야 되고 대출 이자가 늘어나다 보니까 부담이 커지죠. 이것만으로 집 팔까요? 안 팔아요. 문제는 이런 식으로 모든 걸 다 영끌하고 지금 집값 상승 하나만 기대하고 들어갔는데 여기서 전세값이 억 단위로 하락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이게 감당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가능성을 저희가 내년에 말씀드렸고, 이런 주택가격 하락 시기에는요, 모든 집주인들이 다 같이 파는 게 아니라 이렇게 못 버티는 사람들이 매물을 내놓고 이렇게 못 버티는 사람들이 중첩적으로 있다 보면 급매 간의 경쟁으로 크게 하락한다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자, 그래서 내년부터 기회는 꼭 올 겁니다. 2024년 상반기까지 현재 통화정책이 제 예상대로 진행이 된다면 여러분들 꼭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기회를 잡으려면 좀 준비를 하셔야 돼요. 최대한 현금 많이 확보를 하셔야 돼요. 대출도 좋고 모두 다 좋습니다. 그냥 최대한 모아두세요. 내가 주택을 산다는 생각 한순간부터 돈은 무조건 현금을 두둑히 확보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아파트 교과서로 대비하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인생에 걸린 투자를 하실 때 부동산 제도 정도는 기본적으로 알고 계셔야 되죠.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공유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